네, 지금부터 2022 대한민국 뷰티 브랜드 대상 시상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 대한민국 뷰티 브랜드 대상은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위기를 기회로 바꾸며 대한민국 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는 국내 화장품, 뷰티 관련 기업들을 발굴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고자 시장경제신문이 주최하고 대한화장품협회와 대한화장품산업연구원이 후원하는 행사입니다. 지난 8월 1일부터 수상자 선정을 위한 모집에 들어갔으며 10월 20일 접수된 공적서를 토대로 19개 기업을 선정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2 대한민국 뷰티브랜드 대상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대한민국 뷰티브랜드 대상의 주최사인 시장경제 류지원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대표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이 정도면 전파 위험이 없으니까 마스크를 좀 벗고 얘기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장경제신문 대표 류지원입니다. 먼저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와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행사에 많은 도움을 주신 대한화장품협회와 대한화장품산업연구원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2020 대한민국 뷰티브랜드 대상은 우리 K뷰티 산업 발전을 위해 현장에서 노력하고 있는 기업들의 공로를 기리고자 지정한 상입니다. 그동안 우리 뷰티 산업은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최악의 위기를 극복하며 세계 시장에 도전해 왔습니다. 또 빠르게 변화하는 국내 소비자들의 트렌드와 뷰티 시장의 다양한 변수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면서 독자적인 입지를 구축해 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 우리 화장품은 지난 한 해 국내 중소기업 전체 수출 품목에서 2위에 올라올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2010년 수출 품목 중 62위에 불과한 수준이었지만 10여 년 만에 주력 수출 품목으로 성장한 것입니다. 현재 국내 화장품 제조 판매 업체는 2만여 개를 넘어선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기술력 또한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2년 K뷰티 산업의 성장을 이끈 에어쿠션과 비비크림은 한국 화장품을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대표 제품입니다. 이제는 기업들이 제2의 에어쿠션과 비비크림 같은 새로운 기술 개발을 위해 매진하고 있습니다. 또 중국 시장에 집중되었던 수출도 다각화 정책으로 아시아 유럽의 국가로 시장을 확대해가는 것을 보면 앞으로 더 강해진 K뷰티의 모습을 기대케 합니다.
어느덧 올해 두 번째를 맞이한 대한민국 뷰티브랜드 대상은 무엇보다 독자적인 컨셉으로 소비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선도적인 화장품 기업을 발굴하고 격려하며 축하하는 자리입니다. 이번 수상을 발판 삼아 더 큰 성장을 도모하는 기업으로 발돋움하기를 기원하며 수상기업 모두에게 축하의 말을 전하며 개사를 가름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의 말씀 잘 들어봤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인 본상 수상자를 지금부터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는 브랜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고요. 시상에는 대표님께서 계속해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첫 번째 수상 브랜드입니다. 더마 코스메틱 부문 바노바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상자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세요. 네, 박수 크게 좀 쳐주세요. 네, 여유가 많이 없으니까요. 네. 바노바기 성형외과, 피부과, 뷰티클리닉, 에스테틱, 모발 이식 클리닉 등을 운영하고 있는 바노바기 메디컬 그룹이 2015년 설립한 화장품 기업 바노바기는 20년간의 진료 경험과 논문을 바탕으로 개발한 독자 성분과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 2022 대한민국 뷰티브랜드 대상 수상부문 더마 코스메틱, 기업명 바노바기. 귀사는 소비자들에게 만족도 높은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 시장경제신문이 주최하고 대한화장품협회와 대한화장품산업연구원이 후원하는 2022 대한민국 뷰티브랜드 대상에 선정되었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2022년 11월 23일 시장경제 축하드립니다. 네, 이어서 사진 촬영 함께 하도록 할게요.
응?
네, 마스크를 벗으시고, 네, 감사합니다. 자, 아래로 조심히 내려가 주시고요. 자, 두 번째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수분크림 부분의 백양 코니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상자는 앞으로 나와주세요. BYC의 계열사 백양은 스킨케어 브랜드 코니샤 론칭 이후 코스맥스와 한국콜마 등 국내 대표 화장품 제조사를 통해서 제품을 공동 개발하고 있습니다. 트렌드 제품에 욕심내지 않고 수분 화장품 연구 개발에 매진해 마니아층을 형성할 정도로 탄탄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2022 대한민국 뷰티 브랜드 대상 수상부문 수분크림, 기업명 백양 코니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사진 촬영 앞에 보시고 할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세 번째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세 번째 수상자는 디퓨저 부문의 에데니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에데니크는 향수 전문 제조사의 불모지인 국내에서 오랜 시간 해외 유명 브랜드 근무 경력과 확고한 기술력, 전문가적인 시각과 감각으로 국내 향수 시장을 리딩해 왔습니다. 2022 대한민국 뷰티 브랜드 대상 수상 부문 디퓨저, 기업명 에데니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주세요. 네, 조향 전문성을 바탕으로 화장품과 생활화학제품, 동물용 의약 외품물 등을 기획부터 개발, 생산, 유통까지 전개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사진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번째 수상자는요, 메이크업 브러쉬 부문의 소산 퍼시픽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소산 퍼시픽의 피카소 브러쉬는 국내 메이크업 전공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온 대한민국 대표 메이크업 브러쉬 브랜드입니다. 2022 대한민국 뷰티 브랜드 대상 수상 부문 메이크업 브러쉬, 브랜드명 피카소 브러쉬, 기업명 소산 퍼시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모든 뷰티에서의 피카소라는 기업 가치를 중심으로 대한민국 대표 아티스트 메이크업 브러쉬로 자리 잡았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다
네.
가운데.
<laughs> 네. 마스크 벗으시고요. 네. 피카소 브러쉬의 소산 퍼시픽. 네, 앞에 보시고요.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다섯 번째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수상자는 일렉트로 마스크팩 부분의 은성 글로벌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은성 글로벌은 27년간 이미용 의료기기를 제조 판매해온 의료기기 전문기업으로 현재 국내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100여 개 파트너사와 거래하면서 K-뷰티의 우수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2022 대한민국 뷰티 브랜드 대상 수상 부문 일렉트로 마스크팩, 브랜드명 셀뮬러, 기업명 은성 글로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도 전달받겠고요. 앞에 마스크를 벗으시고 사진 촬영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은성글로벌이었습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수상자입니다. 피부 인체 적용 시험기관 부문 PNK 피부임상연구센터입니다. 수상자는 단상 위로 올라와주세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PNK는 화장품 신원료 개발, 기능성 화장품과 의약 외품의 인체 적용 시험에 대한 요구가 증가함에 따라서 과학화된 기술 지원과 정보를 제공하고자 2010년에 설립된 기업입니다. 2022 대한민국 뷰티 브랜드 대상 수상부문 피부 인체 적용 시험기관, 기업명 PNK 피부 임상연구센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진 촬영 이어갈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PNK 피부임상연구센터였습니다. 네, 일곱 번째 수상자입니다. 일곱 번째 수상자는 화장품 ODM, OEM 부분 UCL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UCL은 화장품 원료의 국산화와 기술 자립을 목표로 설립돼 올해 창립 42주년을 맞이한 화장품 OEM, ODM 전문 기업입니다. 네, 2022 대한민국 뷰티브랜드 대상 수상 부문 화장품 ODM, OEM, 기업명 UCL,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또 UCL은 2013년 제주 공장을 준공해 도내 민간기업 최초로 CGMP 적합 업소 인증을 받았으며 천연 원료를 사용해서 안전하고 고효능인 자연주의 화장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류지원 대표님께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고요. 네. 다음 시상에는 서진기 편집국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할게요. 네, 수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상자는 뷰테크 부문 닥터 제이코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닥터 제이코스는 전 세계 18개국 23개 도시 12,000여 명의 빅데이터로 구축된 81가지 피부 유형 기반으로 지금까지 글로벌 소비자들을 괴롭혔던 피부 노화 고민을 해결해보겠다는 의지로 2018년 탄생한 화장품 기업입니다. 2022 대한민국 뷰티브랜드 대상 수상 부문 뷰테크, 기업명 닥터 제이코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 하나 더 전달받을까요? 네. 자, 마스크 벗어주시고요. 네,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닥터 제이콥스였습니다. 자, 다음 10번째 수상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린 뷰티 부문 지놈앤 컴퍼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지놈앤 컴퍼니는 신약 후보물질 발굴 플랫폼 지노크를 통해 확보된 균주를 바탕으로 화장품 사업 및 건강기능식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2022 대한민국 뷰티 브랜드 대상 수상 부문 클린 뷰티, 브랜드명 뉴이크, 기업명 지놈앤 컴퍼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또 지난해 1월에는 뉴이크를 론칭했고 올해 3월에는 건강기능식품 브랜드인 리큐젠을 선보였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지놈앤 컴퍼니였습니다. 네, 다음 수상자는 혁신기술 부문 모다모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2022 대한민국 뷰티 브랜드 대상 수상 부문 혁신기술, 기업명 모다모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모다모다가 지난해 3월 개발한 갈변 샴푸 프로체인지 블랙 샴푸는 2021년 하반기부터 2022년 현재까지 전 세계 헤어케어 시장에 센세이션을 일으킨 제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수상자는요. 메이크업 부문 롯데 GFR의 샬롯 틸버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지난해 8월 롯데 GFR이 한국 시장에 정식 론칭한 샬롯 틸버리는 지속적인 온 오프라인 유통 판매 채널 확장과 다양한 신제품 출시로 빠른 시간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2022 대한민국 뷰티 브랜드 대상 수상 부문 메이크업, 브랜드명 샬롯 틸버리, 기업명 롯데 GFR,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현재 샬롯 틸버리는 런던과 두바이 등 총 11곳에 위치한 플래그십 스토어를 비롯해서 전 세계 474개 백화점에 입점해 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롯데 GFR이었습니다. 다음 수상자는요, 아이브로우 부문 맥브레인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맥브레인즈는 상품 개발, 마케팅 및 온라인 유통까지 커머스 전 영역을 통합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미디어 커머스 기반의 회사입니다. 2022 대한민국 뷰티 브랜드 대상 수상 부문 아이브로우, 브랜드명 메이시크, 기업명 맥브레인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현재 메이시크 외에는 레센셜, 노벨르, 영시, 아이나코, 나니거 등 다양한 카테고리의 뷰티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벌써 마지막 수상자인데요. 마지막 수상자는 에스테틱 부문 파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파우는 오랜 에스테틱 업계에서 활동하던 경험을 화장품에 녹여내 제품을 출시하고 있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2022 대한민국 뷰티 브랜드 대상 수상 부문 에스테틱 브랜드명 파우 축하드립니다. 네, 피부관리 전문가들의 노하우를 고스란히 담은 고기능, 고효능 제품 등을 꾸준하게 출시하면서 고객과의 접점을 높이고 있습니다. 네, 자, 이로써 모든 수상을 마쳤고요. 오늘 수상하신 기업 및 브랜드 관계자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수상자들께서는 지금 바로 무대로 모두 올라와 주세요. 사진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됐나요?
네, 됐습니다.
다. 네, 자, 찍겠습니다.
촬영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조금만 더 웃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표정이 어둡습니다.
<laughs> 네.
웃어라.
하나, 둘.
자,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됐어요?
네, 이것으로 2022 대한민국 뷰티브랜드 대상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